아, 저 꼭 내 바지 괜찮니?
짠! <laughs> That's right. 털애기도 보여줘요. 짱기네요. 뭐죠 이게?
이거는 키링이야.
얼만가요?
와, 두 개에 만 원.
아, 종이컵은?
얘는 이제 커피컵 카페에서.
공짜?
네.
네, 그러면 이제 곧, 곧 환전하러 가겠습니다. 그럼
네, 맞죠?
이만 천 페소 맞는 거죠? 이제 곧 떠나면 됩니다.
입냄새.
완료! 디저트로 버거킹 컵 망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왔습니다. 짠! 저희가 이제 버거킹으로 등극을 하기 위해서 이 버거킹 왕관을 받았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버거킹에 와 있는데요. 저희는 버거왕으로 등극했어요. 여기 이 왕관을 써봤답니다. 여러분들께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. 버거왕입니다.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 왕관을 꼭 써보세요. 별로예요.
이제 그렇게 어제 환전을 하고 왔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갑자기 전화가 오신 거예요. 그러니까 음, 이십 페소 다섯 장이면 백 페소인데 이제 저도 그렇고 그 은행원분도 그렇고 천 페소라고 생각해서 아, 당연히 맞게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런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제가 구백 페소를 더 받았어야 했던 거예요. 그래서 다행히 이 주말인데 가져다 주신다고 해서 진짜 다행으로 받으러 가게 되었습니다. 다행이네요, 진짜. 드디어 환전을 정확히 받, 받고 근데 이렇게 또 선물도 챙겨주셨습니다. 실수를 한 거에 대해서 <laughs> 오히려 더 좋네요. 이제 잘 다녀오겠습니다.
자, 우리가 이제 드디어 떠납니다. 얼룩말, 룩마리와 함께 <laughs> 네, 떠나겠습니다.
이름 지어주세요.
안녕. 아무도 왜 인사 안 해줘? <laughs> 출발합니다. 어디로 가?
얘들아, 일단
어, 여기로 들어가야 돼?
들어가면 다 통하지 않아?
과연? 어? 생각보다 좀 많은데 집에 올 때 무조건 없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이렇게 되면 십오 킬로그램이면 십오 킬로그램가 넘는 거 아니야?
어. 그러니까 야, 비켜봐. 내가 얼마나 볼게.
야, 이거 내 무게지. <laughs>
야.
아, 나 컵라면이랑 이런 거 다 버리면 괜찮아.
아, 그런가? 야, 나 구 점 이밖에 안 된다.
아, 니, 니 몇 킬로? 아, 니 여기 사는 거야?
이거 맞을까?
아, 이거 힘들 거야, 이제? 힘들어줄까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준이 우리 이거 이거 팔 지운다, 우리 거. 맛있어?
맛은 나름?
솔직히 난 솔직히 다 맛있는 것 같아가지고. 나는 그 저번에 우리 갤러리아에서 먹었던 김치 별로였어.
어.
응.
잘해준다.
맛있네, 김치찌개. 먹을만하지. 새우도 먹어.
얘들아, 문서혁 일본 출국.
안녕하세요.
인사해줘, 인사해줘.
이거 빼는 거 아니야?
니 나와도 되지? 은 어딘가에 낯선 view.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저요? 다이소요.
다이소를 왜 가고 있죠?
샤워기 필터를 안 사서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아주 먼 길을 돌고 돌아서 다이소를
캐리어가 미아가 되었습니다.
<laughs> 걱정과 함께 빨리 다녀오겠습니다. 다이소를 발견했습니다. 몇 층짜리일지 모르겠지만
그냥 일 층.
저렇게 높은 곳에 <laughs> 팻말을 달아놓고서 일 층에 있다면
어, 바로 바로 여기로 가자. 야들아, 여기로 왔나?
<laughs>
<laughs> 여기 있잖아.
싫어! 어쩔 수 없어.
아, 돼 있어. 어, 빨리 왔다, 그래도.
그래, 완전 빠르네.
공항에서가 제일 오래 걸렸어.
다이소를 발견했습니다.
예.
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이걸 사러 지금 얼마나 먼 거리를 걸어왔는지.
여기까지. 우리의 캐리어를 두고.
깨끗한 피부를 위해서 투자합니다.
예.
예. 자, 우리의 캐리어가 과연 있을지.
아, 네. 있습니다, 한국인. K, K 요리.
K, K의 힘, K 취향, K의 의식, 시민의식의 의식.
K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과연 이제 캐리어 있는지 보겠습니다.
없으면 종료요.
<laughs> 왜냐면 나동이가 분노의 거라서. 야! 있다.
아, 사람들이 막 다 여기 다 타고 간다.
어, 그래, 다 있다니까. 우리의 캐리어 K의 힘 있습니까?
있습니다.
우리 것이 다 있습니다. 오!
아, 야동이야.
<laughs> 짝짝짝.
와, 저거 되게 크다. 안 돼.
오늘은 내가 새우버거 요리사.
아, <laughs> 노래까지.
세세세세세세세 새우버거.
그리고 이제 출발한다고 전화 한 통 때리고 도착해.
뽀로로 네 불러봐요. Cheers 한번 합시다. Cheers. 안 그러네? 어, 내 거 이리 와. 잡을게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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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. 아니 근데 너무 짱짱. 오늘 하러 왔어요.
브이로그 각이다.
여러분 저희 이제 체크인하러 왔어요. 지금 시간 한번 말씀, 말씀해 주시겠어요?
지금 시각은 원, 네.
한 시 이십삼 분이요.
근데 한국 시간으로 몇 시죠?
어, 두 시.
아,
새벽 두 시. <laughs> 저희는 지금 이십오 시간 살고 있어요.
너무 힘들어. 진짜 너무 기절할 것 같아요.
기절?
나동 씨 얼굴 나오는 거 동의하시는 거죠? 다행입니다. 더 짧게 나오는 느낌 약간.
어, 열로 가.
엽니다, 여러분. 과연 키우는 거네요, 카드를. 반대로 키워야 한답니다. 다라다라. 응? 아, 카드를 안에 끼워야 하는 거 아닌가? 들켰답니다. 전 몰랐어요. 어, 프링글스도 있어요. 어, 아담하고 딱 좋네요.
어, 깜짝아. 어? 어? 진짜? 첫째 날 안녕. 지금 시간은 두 시 좀 넘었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세 시가 넘었어요. 너무 피곤해서 잘게요. 안녕.